안녕하세요. 모아부동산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서충주 신도시 삼일파라뷰 그랜드 센트럴 입주자님을 초대하는 사전점검 안내장이 도착했습니다. 입주를 앞두신 계약자님의 앞날에 좋은 일들만 가득하시길 기원합니다. 현재는 공사가 마무리 단계에 있고 입주하실 주거 공간을 직접 살펴보실 수 있도록 사전 방문 행사를 마련하였습니다. 서충주 삼일파라뷰 사전 방문 행사 날짜는 유월 이십팔일 금요일 이백일 동, 이백이 동, 이백삼 동, 유월 이십구일 토요일은 이백사 동, 이백오 동, 이백육 동, 이백칠 동, 유월 삼십일 일요일은 이백팔 동, 이백구 동, 이백십 동입니다. 시간은 오전 열 시부터 오후 네 시까지입니다. 최고 이십구 층 높이의 상징성과 단지의 품격을 올리는 랜드마크 설계 및 차별화된 구조물과 경관 조명으로 역동적인 스카이라인 형성을 했습니다. 남향 위주 단지 배치와 지상에 차가 없는 공원형 단지로 형성되었으며 전세대 퍼베이 이상 설계로 채광성 극대화, 채광과 환기성이 우수하도록 지상의 주민 공동시설을 배치했습니다. 전체 단지의 저층부의 보행동선을 고려한 필로티 설계를 적용했으며 넉넉한 주차 대수와 지하 주차장에서 바로 세대로 진입할 수 있는 편리함을 추구한 삼일파라뷰입니다. 충주 벽편 산업단지, 비스코어시티, 바이오헬스 국가산업단지, 드림파크 산업단지 등 삼일파라뷰 아파트를 동서남북으로 둘러싸여 있어 향후 아파트 수요가 매우 매우 많, 많을 것으로 기대가 되며 주변 매매가 전세가 상승으로 인한 시세 차익도 매우 기대되는 단지가 아닐까 싶습니다. 가치와 비전을 더 크게 누리는 서충주 신도시의 완벽한 중심에 선 삼일파라뷰의 자세한 사항은 모아부동산과 함께 친절한 상담 받아보세요. 감사합니다.